안녕하세요. 암송 했었던 남자 민우 은찬이 아빠 최용천 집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첫, 첫 달, 첫날 어, 제가 받은 말씀을 암송했었습니다. 잠언 이십구 장 이십삼 절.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. 그래서 이 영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뭐가 있을지, 어떤 <laughs> 게 있을지, 어, 그건 뭐 끝, 연말에 가면 알 수 있겠다라는 그런 멘트를 했었는데요. 어, 일 년 동안 뭐 제가 그렇게 열심히 이 말씀을 붙잡고 지낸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생각하고 기억하려고 하고 했었습니다. 교만하지 않으려고 노력도 했었고, 그리고 겸손해지기 위해서도 좀 부단히 노력했었던, 그렇지만 사람의 감정과 이성 때문에 가끔씩 욱하고 발끈하고 흥분하고, 아, <laughs> 아, 지금 생각해도 좀 부끄럽네요. 그런 삶이 있었지만은 그래도, 어, 어느 정도 노력하고 예수님의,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생활하다 보니까 정말 영예라는 게 정말 큰 영광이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정말 나름대로의 그런 영예가 있지 않았나. 겸손해졌을 때 그런 평화로움, 하나 주님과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 자에게 함께해 주시는, 또 더하시는 은혜. 그래서 좀 힘든 일이나 짜증나는 일, 정말 싫은 일, 그런 상황들에서도 그냥 <laughs> 웃고 이제 넘어가려고 많이 노력하다 보니까 그런 겸손한 것도 가질 수 있었고 좀 평화로운 은혜로운 그런 시간들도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. 올 한 해 우리 다른 성도분들은 어떠셨습니까? 또 내일, 오늘 밤이면, 어, 내일부터 이천이십이 년도의 말씀을 또 저희가 한 구절을 획득할 텐데 그 말씀 더 기억 암송하고 마음에 새기면서 한 해 또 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Happy New Year. 사랑합니다.